저희가 저희 선택을 여기다가 적을 수 있는 이런 귀여운 뭐라고 하죠?
이게 뭐라 그러지? <laughs> 잘 모르겠어요.
그냥 미니 칠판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laughs>
저희도 여기다가 적어볼 테니까 여러분들은 채팅창에 한번 남겨보세요. 첫 번째 주제에 가보겠습니다. 나는 이제 공무원 시험에 도전할 건데 주변에 공시 준비하는 것을 알린다, 알리지 않는다.
음.
자, 알린다는 O, 알리지 않는다는 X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알린다는 O, 알리지 않는다는 X. 네, 좋아요. 다 됐네요.
하나, 둘, 셋 할까요?
의견 일치하네.
아, <laughs> 그럼 어떡해요?
<laughs>
말해주면 어떡해요, 세상에나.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아니, 뭔지는 말 안 했잖아요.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저희 먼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저희는 둘 다 알린다.
음.
알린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가요?
근데 의외로 X가 많네요.
의외로 X가 많네요. 아, 근데 의외가 아니에요.
응.
아, 의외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게 성격 차이가 있죠?
아,
이게 개인 성격을 떠나서 일단 제 생각은 알리는 게 합격에 도움이 된다라고 봅니다.
응, 응,
OX 선택은 개인 성격이에요. 그죠?
음, 음, 음.
뭐가 옳고 그런 건 없어요. 근데 합격에 좀 더 도움이 되는 것은 알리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X인 분들이 많아가지고 뭔가 이제
어, 맞아요. X인 분들은 왜 안 알리시는 거예요? 그냥 궁금해서.
X 굳이 물어보지 않는데 알리지 않는다. 물어보는데 숨길 필요도 없다. 뭐 요 정도면은 O 아닐까요?
저도 그 느낌인데.
네, 제가 생각해도 누가 뭐 안 물어보는데 <laughs> 뭐 자기가 저 공무원 시험 시작합니다 이렇게 막 전체 카톡방에 다 초대해가지고 뭐 결혼식 청첩장 돌리듯이 막 이렇게 돌리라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물어봤을 때 알린다 알리지 않는다, 요게 좀 더 정확한 질문 같네요.
제가 뭐. 합니다! <laughs> 그죠, 그죠. 물어보면, 음,
X인 이유는 공부하는 사람의 마음을 이해 못해서 모임이든 뭐든 강요 비슷하게 하거나 시험 결과에 대한 부담감, 마음을 이해 못해주는 거죠.
음, 음,
공부 안 해본 사람들은 이 수험생이 얼마나 괴롭고 어떤 고충인지 잘 모르고 그냥 막 괜히 뭐 옆에서 막 마음도 모르면서 뭐 잘 봤냐 못 봤냐 물어보고 부담 주고 하니까 그게 싫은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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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아무튼 이게 알리는 게 도움이 돼요. 공무원 합격 과정이 너무너무 괴롭고 힘들거든요.
음,
그걸 버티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만 가지고 또 이게 약하거든요. 제일 어기기 쉬운 약속이 자기 자신과의 약속 아니에요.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약속을 또 여러 명이랑 하는 거죠. 그래서 친구들과도 알림으로써 내가 창피하지 않으려면 더 열심히 해야 되겠죠?
그쵸. 알려놓고.
맞아요, 맞아요. 정 교장님은 왜 오라고 하셨나요?
첫 번째 그 말씀하신 분하고 좀 똑같은데 굳이 숨길 필요는 없지 않은가.
네.
그리고 또 물어봐서 제가 공부하니까 웬만하면 부르지 마라 라고 하는 취지도 있고 그렇게 하면 친구들이 기다려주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응.
저도 비슷한 느낌이에요.
가끔 보면은 이런 이렇게 중대사가 있었을 때 친구에 대해서 약간 생각해 볼 때가 있는데 내가 이렇게 공부해서 하겠다고 하는데 아, 자꾸 불러서 놀자는 그 친구에 대해서 물론 좋은 생각일 때도 있지만 나 미안해, 나 공부해서 못 가라고 얘기했었을 때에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이 있고 계속 이렇게 아우 놀자 놀자 하는 친구가 있다라고 하면 사실은 정리가 필요하잖아.
네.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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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이걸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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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그러니까 공무원 시험 본다는 것을 알림으로써 그 반응을 보고 찐 친구랑 그렇지 않은 친구랑 이 구분이 된다는 거죠.
그죠, 그죠. 어.
이거 친구 정리하는 데도 도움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정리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좀 약간 뭐라 그럴까요?
<laughs> 네, 계속 같이 갈 사람.
그렇죠.
찐 친구.
음, 음.
찐 못 알아들으시는 거 아니죠?
알고 있습니다.
<laughs> 정 계장님이 신조어에 너무 약해.
찐은 알고 있습니다.
<laughs> 어.
근데 그러니까 꼭 그걸 뭐 도움이 된다 안 된다라기보다는 어쨌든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에 내가 어떤 걸 공부하고 있다고 하는데 아이 그래도 놀자라고 하는
음. 음. 아.
얘 이런 좆같은.
음, 음,
계속 같이 갈 친구랑 뭐 그렇지 않은 그냥 주변에 아는 사람, 이게 구별되는 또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X이신 분들도 다 그 걱정이에요.
어,
어떤 분들은 응원해주는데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일부가 자기를 너무 괴롭게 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IX 알렸을 때 그걸 응원해주는 사람도 있고 도움이 되는 사람도 있지만 오히려 자기를 이제 괴롭게 하는 사람들, 그것 때문에 본인도 좋은 친구들이 있지만 나머지 때문에 이제 알리기 싫은 것 같아요.
아, 그쵸. 음, 음.
지금 제가 쭉 한번 댓글들을 보니까,
그러네. 그러니까 다들 그 고민을 하시는데, 근데 나이 드니까 생각하는 게 뭐냐면 결국에는 점점 인맥의 정리가 돼요. 인맥이 딱 정리가 딱 되는데 그런 것 중에 하나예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배려해주지 않고, 그냥, 아이, 몰라, 하루 놀아. 그렇게 하는 친구들은 사실은 약간 길게 갈 수 없는 친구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사람이 잘 될 때는 주변에 사람들이 많습니다. 진짜든 가짜든 인간관계가 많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혹은 수험생활과 같은 결과를 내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과정이잖아요.
음, 음,
나비가 되기 위한 번데기 과정? 그런 이제 못생긴 과정일 때, 그때 이제 진짜 친구랑 가짜 친구랑 나눠지는 것 같아요.
찐.
네.
<laughs> 네.
<laughs> 아무튼 이제 알린다, 알리지 않는다 해서 진짜 친구, 가짜 친구 가르는 여기까지만 왔네요.
음. <gasps> 네네. 그쵸.